영국 내셔널 갤러리의 명화전 삼 부에서는 새로운 시대, 나에 대한 관심 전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삼 부 전시에서는 계몽주의의 확산과 중요한 역사적 전환점인 프랑스 혁명을 거치며 종교의 힘이 약화되고 개인의 자유와 경험을 중요시하게 된 사회 분위기가 반영된 미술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는 사람과 개인에 대해 관심이 확장되어 보여주는 초상화와 주변 환경을 표현한 풍경화의 비중이 증가합니다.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등장은 그림의 주제뿐 아니라 표현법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번 전시에서는 이 시기에 활동한 로랭, 터너, 반다이크, 고야, 로렌스의 작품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에 활동한 영국 화가 터너는 십칠 세기에 살았던 로랭의 풍경화를 보고 큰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. 로랭의 그림에 매료된 터너는 유언으로 자기 작품을 국가에 기증할 테니 그중 두 점을 로랭의 그림 두 점과 나란히 걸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. 이번 전시에서도 터너의 유언에 따라 그의 그림 헤로와 레안드로스의 이별과 로랭의 그림 성 우르술라의 출항이 나란히 걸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안토니 반 다이크와 프란시스코 데 고야의 초상화 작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안토니 반 다이크의 존 스튜어트와 버나트 스튜어트 형제는 세로 이 미터가 넘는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초상화입니다. 반 다이크가 궁중화가로 일할 때 그려진 이 초상화 속 인물들은 모두 스코틀랜드 출신 귀족이자 찰스 일 세의 친척으로 공작이나 백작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. 이 그림은 형제의 위풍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목적으로 포즈에서 풍기는 자신감과 화려한 의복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그 다음 프란시스코 데 고야의 이사벨 데 포르셀 부인 작품은 경쾌하고 빠른 붓터치로 검정을 생생하게 표현한 점이 눈에 띕니다. 이사벨 데 포르셀은 프란시스코 데 고야의 절친인 돈 안토니오의 무려 스물다섯 살 연하의 둘째 부인입니다. 이 그림은 주문을 받아 그린 것이 아니라 돈 안토니오가 자신의 집에 고야를 초대하여 성대하게 대접해 준 것에 대한 보답으로 고야는 돈 안토니오와 이사벨 데 포르셀의 초상화를 그려주었다고 합니다. 안타깝게도 돈 안토니오의 초상화는 화재로 소실되었다고 합니다.
마지막으로 레드보이라는 별칭의 토마스 로렌스의 찰스 윌리엄 램튼은 천구백육십칠 년 영국 우표에 실린 최초의 그림으로 유명합니다. 이 그림은 일대 더럼 백작이 자신의 아들이 여섯, 일곱 살 때 주문해 제작한 그림입니다. 그림 속 소년은 천팔백삼십일 년 열세 살이 된 해에 결핵으로 세상을 떠나 이 그림은 그를 추억하는 그림으로 남았습니다. 이때 당시에는 철학자 루소가 아동기를 특별한 시기로 여기기 시작한 당시의 관점과 자연의 숭고한 힘에 대한 낭만주의적 관심을 담고 있습니다.